자, 안녕하세요. 키다리 형입니다. 지금 약간 텐션 올라갔죠? 왜냐면 굉장히 기뻐요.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할 수 있다는 게. 자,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들이 맨날 근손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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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손실을 걱정을 하세요. 자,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근손실도 결국은 살이에요, 여러분. 근손실도 결국은 살이란 말이야. 저처럼 표준 이상의 근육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한 끼 굶는다고 막 근손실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럼 우리 이렇게 한번 바, 다시 바꿔서 생각을 해보자고. 여러분들 근손실도 결국은 살이고 여러분들이 정말 빼고 싶어하는 지방도 살이에요. 여러분들 지방 빼기가 쉬워요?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표준 이상으로 붙어있는 지방도 빼기가 힘들죠? 맞아, 아니야? 빨리 대답 한번 해봐요. 오케이, 들었다고 치고. 자, 표준 이상으로 붙어있는 지방도 빼기가 힘든데 표준 혹은 표준 이하로 붙어있는 근육이 왜 손실이 되냐고. 근육도 빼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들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 종아리 근육이 안 빠져요, 허벅지 근육이 안 빠져요 이러신 분들 쉬워요, 빼기가? 안 쉬워요. 살이라는 게 찌우기도 힘들지만 반대로 빼기도 힘든 거란 말이에요. 근육도 결국은 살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신 근육은 여러분들의 생활을 하기 편하게끔 적응이 되어 있는 근육이에요. 여러분들이 정말 묶여가지고 일 년 내내 움직이시지 못하는 상황이라 그러면 근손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근데 근육이라는 것도 결국은 살이에요. 지방도 살이고. 그럼 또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에이, 근육이랑 지방이랑 어떻게 똑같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물론 달라요. 하지만 근육도 그만큼 쉽게 빠지지 않는다는 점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보세요. 저처럼 표준 이상의 근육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삼시세끼 잘 먹으면서 그냥 운동 조금만 내가 하던 대로만 해주면 근손실이 안 일어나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살을 빼시기 위해서 극단적인 식단, 정말 막 말도 안 되게 일일 일식을 하신다든지 정말 굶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 운동 그냥 하시면서 삼시세끼 그냥 적당히 양만 줄여서 하시는 다이어트라고 하면 오히려 근육량이 느는 걸 제가 여러분들 많이 봤어요. 바디 프로필반을 진행을 하면서. 그러니까 근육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손실이 되는 게 아니라는 점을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하세요. 여러분들 그 생각하시는 거랑 똑같아요. 와, 내가 일을 하는데 돈이, 이거는 적절한 예가 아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근손실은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좀 걱정하지 마세요. 아시겠죠?